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후보 추천위원회 위원장 장은주입니다. 조국혁신당이 국회의원 후보로 추천할 후보자를 선정해 발표하고자 합니다. 어, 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복잡한 서류에도 불구하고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후보자로 총 백일 분에 신청해 주셨고, 비례대표 추천위원회에서는 십일일 일 차 회의를 시작으로 십오일까지 매일 총 다섯 차례에 걸쳐 심도 있는 심의를 했습니다. 신청해 주신 많은 분들을 심사하면서, 어, 신청자 모두 조국혁신당의 비전과 가치를 실현할 능력을 갖춘 분들이라고, 분들이었다고 확신합니다. 신청해 주신 백한 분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비례대표 추천위원회에서는 도덕성과 전문성, 의정활동 능력, 정체성, 총선 적합도 등의 기준으로, 어, 스무 명의 후보를 선정했습니다. 어, 참고로, 어, 정치 신인과 청년을 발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추천 순번은 당원과, 어, 내일 십육일까지 국민참여선거인단으로 신청해 주신 분들의 투표를 통해 십팔일 최종 결정되니 오늘 발표되는 후보는 순위와는 무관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후보자 스무 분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순번과는 관계없는 가나다 순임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여성 후-, 후보를 발표하겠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보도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경숙, 김선민, 김재원, 가수 리아입니다. 남지연, 남지연, 박은정, 백선희, 양소영, 이수균, 이혜민, 정춘생 총 열 분입니다. 다음으로 남성 후보를 발표하겠습니다. 역시 가나다 순입니다. 김준형, 김형연, 서왕진, 서용선, 신상훈, 신장식, 정상진, 조국, 차규건, 황운하 총 열 분입니다. 위 스무 명 후보자 이외에 남녀 각 삼, 어, 삼 명씩 세 분씩 예비 후보자도 선정하였습니다. 예비 후보자는 순번 지정 투표 대상자에 포함되지는 않으나 오는 이십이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후보 등록 전 결격 사유 발생 등으로 등록 누락자가 발생할 경우 조국혁신당의 후보로 추천되게 됩니다. 여성 예비 후보자는 배수진, 강미정, 김영옥 님입니다.
남성 예비 후보자는 이규원, 유대영, 남기업님입니다. 다시 한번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후보자 추천에 관심 가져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